도토가 그렇게 좋아요. <laughs> 청소기 소리가 어때요?
차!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아무리 위험해도 소- 용감한 소방차가 달려간다. 걱정하지 마. 내가 안전하게 구해줄게.
너 쉬했지?
소방형 고마워요.
엄마한테 들켰지 너?
오줌 쌌잖아 지금.
부르르 했어 부르르.
땅에서는 소방호스로 물을 뿌.
음. 오, 잘 먹는데? 오, 루이 잘 먹는데? 오, 맛있어, 맛있어. <laughs> 캬, 우유. 로니 처음 먹어봐요, 우유. 너무 맛있어. 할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걸어? 와! 왜 이렇게 많이 걸어요? 어, 다그닥 다그닥. 아이 잘해. 어, 안녕.
로나, 하이파이브. 로나, 하이파이브. 로나.
<laughs> 네. <laughs> 시작. 어, <laughs> 노래가 잘 안 나오네. 한 번만 눌러야지, 로나. <laughs> 웃겨. 어이구, 어이구, 들썩, 들썩. 들썩, 들썩. 얼쑤! 너무 잘 먹네. 너무 잘하는데? 우와. 최고. 저 뭘 모르는데. 걸어오세요. 아, 예뻐라. <laughs> 로나, 서서 엄마한테 걸어와봐. 걸어오세요. 카페 해봐. <laughs> 일어설 수 있어. 안녕. 맛있어? 맛있어요? 어, 맛있어. 그거 뭐예요? 우와.
너무 잘 먹어요. 진짜 많이 먹었는데, 로나? 또 먹을 거예요? 이건 뭐예요?
왕서방정.
이렇게 생겼네? 쌀피정이네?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지.
되게 좋아한다, 근데. 나눠 먹어서 더 맛있지.
<laughs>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어, 턱! 턱 두 개! 턱 두 개! 턱 두 개! <laughs> 턱 두 개! 아! <laughs>
합니다.
아이, 잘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로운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하세요. 후.
아빠가 불어줄게요.
어, 하나, 둘, 셋. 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로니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 어, 안녕. 드라이브 잘하고 오세요. 안녕.
드라이브 잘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로니, 우! 박수! 박수 쳐야지, 로나. 짝짝짝짝.
다해, 다해. 언제까지 꺼낼 거예요? 기록은 언제까지 꺼낼 거예요? 아, 다 했다.